마구마구 야구팬 여러분, 오늘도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권성입니다. 해설에는 하희성 해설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라이벌전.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 아, 오늘 이 타자 컨디션이 좋네요.
정말 이 선수 오늘 제대로 안 다치네요. 잘 쳐요 아주.
우익수가 잡아내네요. 좋습니다. 2루 강습! 2루 2 세이프네요. 세이프! 아, 이병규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우리나라 대표적인 배트볼 히터 이병규 선수, 타격 기술이 뛰어난 선수죠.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우익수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3루로. 아, 이승엽 선수군요.
이승엽, 아시아
좋습니다. 2루 쪽 총알 같은 아웃입니다. 아웃! 타자 주저하지 정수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네요.
발빠른 이 선수가 치려면 투수가 힘들죠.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1루에서 아웃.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헛스윙 투수의 볼끝이 살아있습니다. 아, 배트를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입니다.
저런 스윙이 나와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멀리 날아가는 공. 안타입니다. 안타. 수비수를 가려내는 시원한 안타입니다.
안타를 만들어낸 재주가 있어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2루 강습 타구. 아웃되고 말았습니다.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2루수와 2루 수비수 라이벌을 처리합니다. 아웃. 아, 스트라이크 존을 완전히 벗어납니다. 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툭 떴습니다. 좌익수가 잡아내네요. 살짝 비껴가는 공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절묘한 안타입니다.
역시 타석에 서면 무서워지는 선수예요.
돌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좋습니다. 3유간 다이빙 캐치.
아, 몸으로
1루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툭 떴습니다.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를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스트라이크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이군요. 삼진 아웃입니다.
스윙을 보니까 너무 큰 것만 놓치.
뻗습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이루수 안전하게 잡아내는군요. 파울입니다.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바깥쪽 공 스윙인데요. 쳤습니다. 중견수 쪽으로 높이 뜬 공. 잡아냈습니다. 잘 참았는데요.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삼진.
오늘 이 투수 컨디션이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2루로. 2루수 재빨리 1루로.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맞춰섭니다. 볼. 쳤습니다. 2루 쪽 총알 같은 타구. 2루에서 아웃됩니다. 멀리 날아가는 공. 안타. 외야수 사이를 완전히 가릅니다. 안타입니다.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아주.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원볼. 멀리 날아가는 공. 잡아냈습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잡아냅니다. 2루수가 잡습니다. 1루로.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공 반개차로 버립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안전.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타이밍이 약간 늦은 줄 알았는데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윙이 너무네요. 삼진 아웃.
이건 아쉽네요. 타자 두고두고 아쉽던데요.
방망이가 헛도는데요. 스윙. 스트라이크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공 반개차로 버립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는군요. 크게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삼진을 대단합니다.
이렇게 허무하게 삼진을 당하면 안 되는 타자거든요.
살짝 비껴가는 공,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자, 볼을 잘 골라냅니다. 볼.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떴습니다. 다이빙 캐치.
역시 다재다능한 선수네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노볼. 떴습니다. 좌익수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역시 타격은 수싸움에서 이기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파울라인을 벗어나는 공. 멀리 날아가는 공. 우익수가 플라이볼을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3유간 흘러나갑니다. 1루에서 아웃. 오늘 2타수 1안타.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좋습니다. 우익수 쪽으로 높이 뜬 공. 우익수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빠졌네요. 볼, 볼입니다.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잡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되고 말았습니다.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아, 최동원 선수입니다.
최동원 선수는 누가 뭐래도 불같은 구속.
멀리 날아가는 공. 중견수 뜬 공을 잡아냅니다. 아웃. 바깥쪽 쳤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투수가 너무 승부를 쉽게 했어요. 여기서는 안타는 아니거든요.
떴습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저 수비 하나로 분위기를 반전시키는데요.
빠졌네요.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중견수 쪽입니다. 수비수가 잡아냅니다. 타자 눈빛이 무섭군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습니다. 스트라이크 두 볼. 쳤습니다. 멀리 갑니다. 우익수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아, 파울입니다. 떴습니다. 잡아냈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쳤습니다. 1, 2루간을 가르는군요. 2루 아웃입니다. 타자 눈빛이 매서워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2루 강습타 수비수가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깨끗한 안타입니다.
하여간 공을 배트에 갖다 대는 능력은 국내 타자 중 최고입니다.
배트를 살짝 벗어나는군요. 스트라이크! 철면공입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잡아냅니다. 네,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감이 좋아요, 이 선수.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2루 쪽으로 흐르는 공입니다. 1루로 1루 아웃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멀리 날아가는 공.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 잘 던지고 타자 잘 치고요. 이런 건 어쩔 수 없어요.
타자 공을 헛칩니다. 스트라이크. 주자 도루 시도. 안타깝습니다. 도루 실패입니다.
아, 이거 아쉬워요.
배트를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입니다.
타자가 제대로 타격감 괜찮아요.
네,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바깥쪽 꽉 찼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유격수가 잡네요. 볼, 볼, 볼입니다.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건드리지 못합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진짜 팔로 스윙만 보면 완전히 그 홈런 타자죠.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좋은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쭉쭉 뻗습니다. 깨끗한 안타.
저런 팔로스루가 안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정말 오늘 컨디션이 좋네요, 이 선수.
멀리 날아가는 공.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 아웃시킵니다. 정명훈 선수가 등장합니다.
정명훈 선수 마무리할 때 보급을 여러 번 울렸었죠.
자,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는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저거거든요. 공을 기다리고 보면 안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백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철면공입니다. 스윙 투수의 볼끝이 사라집니다. 바깥쪽 꽉 찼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볼, 볼, 볼입니다. 스윙 투수의 볼끝이 살아있습니다.
스윙이 너무 커요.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떴습니다. 넘어가나요? 넘어가네요. 홈런!
네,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꽉 찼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우익수 뜬공 잡아냅니다. 아웃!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는군요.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완전히 벗어납니다. 볼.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우익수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구대성 선수가 등판합니다.
대성불패 구대성 선수, 한국 좌완 중 탑10을 꼽히는 선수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정말 대단한데요.
아, 이 선수 말이죠. 수비만 보면 플러스 만점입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파울 라인을 벗어납니다. 타자 스트라이크 아웃.
배트가 힘없이 타격감 괜찮아요.
타자 눈빛이 매서워요. 멀리 날아가는 공. 안타입니다. 안타. 수비수를 가려내는 시원한 안타입니다.
투수공은 제대로 받아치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타구의 방향이 좋았어요. 타구하고 스윙을 했기 때문에 좋은 타구가 나왔네요.
타자 눈빛이 매서워요.
배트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아, 너무 빠졌어요. 볼입니다. 높은 공. 타자가 깜짝 놀랍니다. 타자가 깜짝 놀랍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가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이 선수 치는 거 보니까 스윙 하나는 제대로 배웠네요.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이 타자 이번 타석에서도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좋습니다. 2루 강습 타구. 그래서 아웃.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배트가 너무 늦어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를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깨끗한 안타.
어차피 뭐 네 타자 중 한 타자는 안타를 치는 게 야구거든요. 투수 뭐 신경 쓰면 안 되죠.
투수 한 템포 쉬어갑니다.
견제 좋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몰아가야죠.
주자 달립니다. 아웃되네요.
이건 아니죠. 주자가 너무 욕심을 부렸어요.
타자 공을 헛칩니다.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역시 타석에서는 무서워지는 선수예요.
주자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도루 실패입니다. 주자 아쉬워하는데요.
아, 여기서 무모한 도루는 정말 아닌데요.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수비수가 경기 이렇게 마무리되는군요.